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에 비길 수 있다. 사람들이 자는 동안에 그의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 가라지들도 드러났다. 그래서 종들이 집 주인에게 가서 주인님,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고 묻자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하고 집주인이 말하였다. 종들이 그러면 저희가 가서 그것들을 거두어 낼까요? 하고 묻자 그는 이렇게 일렀다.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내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지도 모른다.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수확 때 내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거두어서 단으로 묶어 태워버리고 밀은 내 곳간으로 모아두리라고 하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은 하느님께 정말 많은 찬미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 오늘 복음화답송처럼 하느님께 찬양 제물을 바쳐라 를 가장 많이 드려야 하는 날입니다. 지금 제 옆에 그림이 하나 올라와 있죠. 오늘 이제 피아골 피장피 성당 축성식 하는 날인데, 성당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큰 벽화가 나를 맞아줍니다. 이 벽화의 제목은 있는 그대로 품어주시는 분, 그림 제목이 있는 그대로 품어주시는 분입니다. 잠깐 설명하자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각자가 이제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느님이 과연 나를 받아주실까?
라는 그런 두려움, 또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제생활하면서 강론을 수없이 많이 하고 또 저도 이제 많이 복음을 보고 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고 하면서 가장 놀라운 체험 중에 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많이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다 말하고 듣잖아요. 근데 진짜 놀라운 것은 그것을 1대1 예수님과 나와 관계로 딱 좁혔을 때 우리는 그 사랑을 의심을 되게 많이, 수없이 하느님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해놓고도 정작 그것을 나와 1대1로 딱 연결시켰을 때는 자신감이 없어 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어떤 나에게 어떤 불행이라고 생각된 일이 겪거나 안 좋은 사건이 터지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느님으로부터 버림받는 느낌, 하느님으로부터 야단받는 느낌, 하느님이 나를 싫어한다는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실망을 하고 좌절감을 느껴요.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왠지 벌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장 무서운 유혹인데, 신앙생활 가장 무서운 유혹인데, 우리는 수없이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십니다 하고 하지만 정작 나하고 연관시킬 때 온전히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피아골 피정집에서 이제 코로나 이전에 사람들이 와서 강의를 할 때 하느님 자비 얘기를 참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강론 들을 때는 아, 그래, 아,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온전히 내 삶에 스며드는 것은 또 다른 문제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제가. 그런데 놀랍게도 CMBS 방송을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이제 신자들을, 피정자를 받지 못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방송도 이제 중지가 되고 해서, 아니, 미사가 중지되고 각 교구마다 작년 2월 달에, 2월 말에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큰 용기를 내서 이제 방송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얻은 큰 열매 중, 이렇게 행운 중에 하나가 어떤 화가를 알게 됐고, 그 그림을 보게 됐을 때 굉장히 놀랐었습니다. 바로 옆에 그림. 제가 하느님 자비를 이야기, 정말 많은 시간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한 방으로 딱 정리해주는 그림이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거였는데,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성당을 지은다면 성당에다 이 그림을 장식하고 싶구나 했는데 그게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림을 설명을 이제 하겠습니다. 핵심은 이제 세 가지 핵심이 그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눈을 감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있는데 왜 눈을 감고 있는가? 방금 제가 말했듯이 하느님과 나 1대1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는 약간 두려움이 있어요. 죄에 대한 상처가 아직 남아있고 온전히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또 방금 제가 말한 나한테 별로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약간의 두려움이 있죠. 하느님이 나를 싫어하실까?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은 눈을 감고 있는 것은 그거를 없애주는 것입니다. 안심해라. 눈을 감고 있는 것은 나는 너의 상처에 대해서, 너의 허물에 대해서 눈을 감고 있다. 그러니까 성 요한 보스코는 학생들한테 이런 말을 했죠. 하느님의 용서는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안심해라. 우리가 하느님께 다가갈 때 약간 두려움이 있는데 안심해라. 나는 너의 과거를 묻지 않는다. 나는 너의 과거를 잊었다. 너의 허물을 잊었다. 라는 상징적인 표현이 바로 눈을 감고 있습니다. 화가가 그런 마인드로 눈을 감는 예수님을 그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밥상입니다. 이 밥상의 국, 밥, 반찬들이 완전 한국적입니다. 소반도 한국적인 것이고 밥, 반찬이 한국적인데 그림을 자세히 보면 굉장히 정성이 많이 가는 반찬과 국입니다. 이게 보통 신경 쓰지 않고는 나올 수 없는 밥상. 그러니까 섬세한 하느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한국적으로. 우리가 이스라엘은 빵 5개 물고기 2마리로 표현되지만 이것을 한국적으로 표현했을 때는 소반에 아주 정갈하게 그리고 정성스럽게 만든 밥상. 그러니까 하느님이 친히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나를 위해서 밥을 짓고 국을 만들고 전을 부치고 김치를 깨뿌려가면서 다 만들고 이런 시금치, 뭐 이런 고기도 굽고 고기도 되게 맛있게 구워줬어요. 친히 나를 위해서 하느님의 섬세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 밥상은. 그 다음에 주목해야 될 장면은 이제 방석입니다. 방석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이 강의를 듣는, 이 그림을 보는 바로 당신. 이 방석에 이제 우리는 앉기만 하면 됩니다. 나를 위한 하느님의 사랑을 한국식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죠. 옆에 이제 물 주전자는 아주 옛날 한국 양은으로 한 주전자, 그 다음에 물컵은 포도주죠. 이렇게 포도가 그려져 있죠. 이렇게 갈증 날 때 우리가 물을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갈증을 느끼는데 성체성사를 통해서 늘 채우잖아요. 바로 그런 상징.
방 분위기는 주황색 계통으로 이제 이 따뜻한 느낌. 하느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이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이시니까, 있는 그대로 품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방 분위기는 노란색 계통, 바닥은 주황색. 그래서 아주 따뜻하게 할아버지, 우리가 옛날 할아버지 방에 갔을 때 그런 완전하게 품어주시는 그런 분위기 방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있는 그대로 품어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성전 오늘 축성식입니다. 11시에 입구에 하고 싶었어요. 딱 성당 문 열었을 때 와서 밥 먹자, 같이 밥 먹자라는 거. 우리가 같이 밥을 먹자라는 것은 친교잖아요. 하느님과 나의 친교. 그래서 따뜻한 하느님을 만난 다음에 이제 제단으로 향하게 하는 그런 디자인이 됐습니다. 실제 성당 와보시면 되게 벽, 타일, 바닥, 제단이 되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스테인드 글라스도 치유, 나를 받아주신 곳, 어떤 그런 하느님이 그냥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꼭 피아골 피정집에서 영적인 의미로 밥상을 꼭 받아가시기를, 방석에 앉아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차려주시는 이 섬세함 가득한, 따뜻함 가득한, 사랑 가득한 이 밥상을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진짜 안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과거, 여러분의 상처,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느님은 용서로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정말 안심했으면, 완전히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치유시켜 주시고 나를 받아주시는 분, 이걸 다른 말로 하느님의 용서는 과거를 묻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온전히 안심했으면, 정말 여러분 과거에 대해서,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용서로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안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라는 단어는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뜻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피아골 피정집 보시면 이렇게 작가가 친히, 저는 간단하게 오늘 설명했는데, 작가가 아주 친히 다 설명, 하나하나 설명을 했어요. 시작하는 것부터 마친 것까지 인물, 방석, 품다, 재해석, 눈, 뭐 이런 한국적 배경 이렇게 해가지고 소책자를 이렇게 만들어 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성당에 항상 비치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 작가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그러는지 이렇게 하나를 설명해 놨어요. 친히 직접 완전 감동입니다. 이 글 자체도 영성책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성당의 비치에 오늘 밀과 가라지 비유 복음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참으시는 것 자체가 사랑이시라는 것. 그러니까 저는 하느님 그러면 참아주시는 분, 나의 허물, 나의 상처, 내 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를 품고 참아주시는 분, 저는 제일 먼저 그게 제 인생을 돌아봤을 때 숱하게 많은 잘못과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인내는 저에게 사랑으로 드러난 삶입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그 사랑에 의지하면서 오늘 또 살아내고 내일 또 희망을 가지고 오늘을 준비했으면, 또 내일을 준비했으면 아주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또한 어제 너무너무 감동스러운 소포를 받았습니다. 천주 성산병원 잔다크 수녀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수녀님이 차별금지법, 평등법이 무엇이 문제인가 이제 토요특강을 들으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당신이 병원 오목실에 근무하니까 바로 실행을 들어갔어요. 서명운동. 그래서 보니까 성명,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연락처, 서명, 개인정보 동의 이렇게 해가지고 병원 전 직원들 500명 사람들 서명운동, 반대한다는 서명운동 받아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법사위, 국회 법사위 위원들한테 보낼 거예요. 이렇게 실천해 주신 분을 만난다는 것이 저에겐 또 정말 큰 감동이고 위로입니다. 저도 여기에다 이제 같이 서명하고 저도 이제 편지 써서 다음 주에 이제 오늘 축성이 끝나니까 좀 더 이제 좀 쉬었다가 또 저 편지 써서 국회 법사위에 꼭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부터 이렇게 함께 이렇게 동참했으면 좋겠고, 편지도 아주 중요합니다. 잔다크 수녀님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차별금지법, 평등법은 절대로 동성애가 인정된다면, 동성 결혼이 법으로 보호를 받게 돼버린다면 세상은 하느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느님을 거부한 형태로 양심이 무너지게 될 것이고, 차별금지법에서 평등법에서 말하고 있는 성별의 정의가 법으로 제정된다면 남성 여성이 아닙니다. 양성이 아닙니다. 제3의 성, 지금 뭐 하루도 몇 개씩 수십 개씩 지금 만들어진 성이, 별 성이 다 존중된다면, 법으로 보장받게 된다면 윤리가 무너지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고, 또 성별의 정의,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가 이제 법으로 들어와서 보호를 받게 된다면 이제 완전히 여러분 자녀의 사고방식은 새로운 차원의 윤리적인 기준이 바로 나가 돼버리는, 하느님이 아니라 각자 윤리 기준이 내가 돼버리면 전쟁이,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각자 자기만 주장하는데, 각자 자기 생각만 주장하는데 싸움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윤리가 무너지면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개인과 개인, 지역과 지역, 국가 간 국가, 이거는 불보듯 뻔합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십계명은 하느님의 가르침은 아무 의미 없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 평등법은 단순히 무슨 이주민 차별하지 말자, 종교 차별하지 말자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완전히 성의 해방, 성의 문란을 법으로 보장하는 그런 아주 인간의 인간성을 죽이는 그런 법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성별의 정의, 그다음에 성별 정체성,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로 교묘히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서명을 해서 보내주신 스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희망을 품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피아골 성당과 저희 피정집 숙박동 소개하는 영상, 성모동상 소개하는 영상은 오늘 오전 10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